반갑습니다. 우리는 정책 이외에는 모든 정치인들을 전부 안고 가겠습니다. 사월 칠일 이후에는 어떤 사람도 서울 시민은 생활고에 허덕이는 사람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예산을 칠십 퍼센트를 줄여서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국민배당금을 서울시장이 되면은 서울시 시민배당금으로 각 가정에 남는 예산 칠십 퍼센트를 돌려드리겠습니다. 국가혁명당이 여러분을 구해내겠습니다. 희망 있고 웃음 있는 후보 허경영은 상대방 후보를 비난하지 않습니다. 이제 여야가 여당이 시장돼도 야당이 시장돼도 서울시는 싸움판밖에. 그리고 정권이 바뀌자마자 복수혈전이 벌어져. 우리는 구청과 시장이, 시구청장은 전부 민주당이고 시장이 만약에 다른 당이 되면 또 싸우겠죠. 그러나 허경영이 시장이 되면 시비 걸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나는 식구가 많이 안 딸렸죠? 그러니까 나한테 시비 걸 사람은 없어. 알겠죠? 서울 시민이 예산 칠십 퍼센트 아껴가지고 보도블록 걷어내고 이제 이런 짓 그만하고 시민들 호주머니 채워줘가지고 백화점에 와서 물건도 사고 시장에 가서 재래식 시장에 가서 물건도 사고 해야 되겠죠? 사람이 웃으면서 행복하게 해주는 시장 허경영! 이번에 서울시장은 국민 여러분, 서울시민 정신 차려야 됩니다. 맞죠? 나는 이 건물보다 큰 선물을 가지고 서울시민한테 주려고 온 사람이죠?
진짜 산타클로스죠? 다 낭비하는 예산 싹 아껴가지고 여러분들의 생활비에 보태줄 사람 맞죠? 절대로 이념이나 이념이나 정치에 휘말리면 안 됩니다. 서울시는 어느 단체든 정치인이 시장을 하면 문제가 있을까 없을까? 허경영은 정치꾼이 아닙니다. 시장 후보입니다. 행정가입니다. 그렇죠? 때묻은 정치인이 아니죠? 아직도 국가에서 정치 자금 그런 거 내가 월급 받은 적 없죠? 순수한 민간인, 순수한 혁명가 허경영이 서울시장이 되면은 서울시는 희망이 있습니다. 모든 재건축은 다 허용합니다. 그러나 아파트 가격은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정상적으로 되도록 할 것입니다. 주택 경기를 살려서 많은 집을 소형 주택을 지어서 분양하는 거 정부는 가, 서울시는 앞장서겠습니다. 그래서 주택 문제도 시급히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려움은 허경영이가 다 알고 있죠? 모르는 것이 없는 사람이 틀림없죠? 어떻게 해야 여러분이 잘 살고 대한민국 서울시가 시범으로 잘 되면 나중에 나라의 대통령도 될 수 있겠죠? 허경영이가 서울시장 되면 이삿짐 센터는 부자 되는 거예요. 왜? 전부 서울로 이사 오려고 할 테니까. <laughs> 맞죠? 그러면 서울시로 다 이사 오면 될까? <laughs> 그 정도로 서울이 살기 좋은 곳이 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서울시는 어마어마한 발전을 했기에 세계에서 전철 일 위, 버스 노선 일 위야. 서울의 도로 엄청나게 좋아요. 더 이상 개발하면 됩니까? 이런 개인 건물을 짓는 거는 괜찮지만 관공서 그만 지어야 됩니다. 서울시 산하 관공서도 절반 정도는 팔아야 됩니다. 서울시 관공서 절반 정도는 팔아서 시민들에게 논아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살림이 남아돌겠죠? 수돗물도 그래요. 버러지 나오는 수돗물 이제 국민들 속이지 않겠습니다. 저 청평댐, 금강산, 설악산에서 내려오는 청평댐물, 또 소양강댐물, 파라오댐물, 이런 특급수를 여러분에게 가정으로 공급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서울시가 전국에서 가장 깨끗한 물을 먹이게 하고, 나중에 대통령이 되면은 전국에 전부 좋은 특급수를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대구 이런 데도 낙동강에 썩은 물을 먹이지 않고 저 태백산맥에 대규모 댐을 만들어 비가 엄청나게 오는 비들을 여기저기 가둬서 특급수 공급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서울시가 최고로 한번 모범을 보여야 되겠죠? 저 충주에서 시작해서 칠백 리를 흘러오는 한강물, 거기에는 정화조 생활호수, 그 다음에 공장 폐수, 농약 오수, 알겠죠? 가축 폐수, 온갖 썩은 물들이 팔당댐으로 보입니다. 그 강물의 길이가 칠백 리, 칠백 리. 허경영 기호 칠 번처럼 칠백 리. 알겠죠? 사월 칠일은 기호 칠 번 찍는다! 예산 칠십 퍼센트 절약해서 서울시민 여러분에게 돌려주기 시작하는 날! 좋아요! 사월 칠일은 칠 번 찍는다! 한번 똑같이 칠 번 한번 불러봅시다. 칠 번! 만세 삼창하듯이 칠 번! 한 번 더! 칠 번! 나는 또 딴 데로 이동합니다. 자, 빨리빨리 가서, 알겠죠? 빨리 이동해서 빨리 움직이세요. 오늘 이거 저 더 현대백화점 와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시설이 좋네. 오신 김에 한번 들어가 보고 가야 될 거예요. 어, <laughs> 그래요. 어, 우리, 우리나라 희망이 있습니다. 왜 그렇죠?
바로 이 사람 기호 칠 번 대한민국 희망 있습니다.